후령 음이 네.
음 이탈 날까봐요?
와! 와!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만요.
움직이는 대로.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녹음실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밤 거리
미친 듯이 노래.
Clever.
잠시만요.
Why? Oh my god.
Oh my god. 근데 저희 지금 탐방을 왔습니다. 민솔 씨는 일단 스트레칭 중이고요. 민채 언니는 잠시 문을 저한테 유를, 나예 언니는 방금 도착해서 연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부터 보컬을 할 겁니다. 내일이 마지막입니다. 아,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아, 그러니까 오늘 마지막이야.
정말 너무너무 떨립니다. 저도 떨려요. 헐, 뭐임? 너네 오늘 왜 다 셋 다 핑크색이야, 목소리가? 헐, 소름. 약간 이 벚꽃 느낌에 나 혼자 초록 풀떼기 느낌. 김가린 씨는 뭐 하시죠?
김가린 씨는 옆에서 지금 그 피드백을 확인하고 계시답니다.
어, 내가 내가 보내줬어. 지금 가린이 그거.
평소에 피드백을 서로 주고받아서 연습을 하거든요.
자, 제가 카메라 한번 들어볼래요.
들어보세요.
자, 표정 연습 먼저 제가 한번 봐볼게요.
아니요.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이따 만나요.
좀 이따 저쪽 방으로 카메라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제가 좀 안녕 안녕 안녕.
A few moments later.
내일 녹음이어가지고 다 같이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다 같이 다시 모였습니다. 다시 모여서 다 같이 할 거예요.
도대체 영상을 몇 번 찍은 거예요?
자, 너무 설명드릴 게 많네요. 바로 시작해봅시다. 네. 고고. 안녕.
녹음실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실감이 아직도 안 나요.
네, 맞아, 아직 안 나요.
오늘 민솔이가 첫 번째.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은채, 그리고 세 번째는 나예 언니, 네 번째 마지막.
민솔 씨 엄청 울상이에요.
일 번이라 보여드려야 되네.
걱정돼가지고.
저 빨간 버튼 지 누르면 저거 누르자마자 목소리가 연결돼요.
이거 누르면 뭐죠? 이거 누르면 뭐 폭탄이 터지나요?
목소리가 연결돼요. 목소리가.
폭탄.
긴장돼가지고 두 손을 꼭 잡고 있어요.
아.
민솔이 첫 번째예요. 첫 번째.
네?
민솔 첫 번째예요.
아, 민솔이가 워낙 잘하니까요.
네?
아니. 진짜. 민솔이가 오늘 첫 무대 찍습니다, 여러분. 자, 기대하겠습니다. 가린이 뭐 하고 있나요, 지금?
가린이 지금 사진 찍고 있어요.
사진을 찍을 여유까지 있어요, 가린이.
와.
사진이었어요, 방금.
가린이 너무 잘하니까 이제는.
아, 그게 아니라 아니, 연습, 연습 많이 하고 지금 사진.
긴장도 안 하고요. 어, 연습을 왜 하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지금 생각이 없어요.
아, 가린이 갑자기 연습
갑자기 갑자기.
아,
사진 엄청 찍었거든요.
연습.
얘들아, 노래는 타고나는 거예요.
아, 아니에요.
스크래치 끝나고부터가 바로 시작이에요.
네. 눈에 띄게 화려해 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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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게 화려해 all day.
시원하게.
Because my life is mine. Ooh.
야, 녹음실을 뒤집어 놓으셨네요. 처음에 끝나니까 어때요? 네.
네 명 할 때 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좀 가벼워요.
네. 마음이 가볍나요?
네.
아, 이제야 웃네요, 민솔이가. 워낙 잘하니까요. 자, 이제 다음 친구 놀리러 가죠. 다음 친구 은채.
은채인가요? 잘해, 은채야. 화이팅.
진짜 아, 진짜 얄미워.
괜찮았어? 아니,
화이팅, 화이팅.
제일 얄미워.
아니?
응, 응, 응. 너무 떨려요.
근데 지금 은채 보니까 멤버들 몰래 오늘 내가 일 등 해야지 하고 몰래 연습했으니까 얼만큼 실력이 나오는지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잠깐만요. 지금 민솔이랑 이거 마이크가 똑같네요?
네. 네.
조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럴 수가. 둘 다 여러분들 키가 많이 아, 컸나요?
컸어요. 네, 큰 거예요. 그치. 아,
아, 아, 예전에는 거의 이 정도였는데 지금. 자, 자, 화이팅 한번 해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마 그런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걸 좀 더 살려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와, 작곡가님 얘기하고 있는데 민솔이 끝났다고 핸드폰 하고 있는데.
아니, 그거 아니라 엄마한테 초콜릿 있는데 지금 초콜릿을 먹어.
이게 무슨 일이죠?
나쁘다.
이거?
나만 내 색깔로 기분 어때? 오늘 I'm just wanna be.
남들 시선 신경 쓰지 않아. 오늘 밤 거리 그냥 걸어볼래. 제발 어머머머머 stranger. Wow wow wow.
은채 끝났어. 어, 우와.
너무 떨려요. 근데 아직도 실감이 안 나.
와우.
그 다음 누구죠?
그 다음 누구죠? 우리 그 다음 사람 놀리러 가요.
아,
그 다음 사람 잘 가세요.
잘 가세요. 너 끝났다고 지금.
Let's go. Let's go, let's go.
와, 너무 남은 거 아니야? 어떡해?
어디가 가장 걱정이세요?
후렴이요, 후렴 음이.
음 이탈 날까봐요?
네.
녹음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You know 네가 원하는 걸 펼쳐 your back right now. Wow, wow.
아니요, 그렇게 네 그렇게 잘하시면 돼요.
네. 움직이는 대로 놀아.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Could you tell me why 세상의 틀에 갇힌 너로 살면 재미없잖아.
다시 한 번만요.
네. Yeah, yeah.
다시.
끝나셨어요.
언니? 어? 나 잘한 거야?
나 잘한 거 맞아?
너무 잘했어요.
나 모르겠어. 나 좀 아쉬운데.
근데 진짜 잘했어. 너 갈수록 조금 목이 쉬긴 했는데 잘했어.
그치?
걱정하지 말고.
언니네? 언니 안 들어가?
일단 밖에 나가볼래?
긴장된다. 어떡해. 나 진짜 아니 근데 너무 떨려. 오랜만에 와가지고 더 떨리는 것 같아. 그리고 좀 설레기도 하고. 파이팅. 어, 갑자기 화장실.
몇 번 해볼게요.
네. 재미없잖아. You know 네가 원한 걸 펼쳐 your back. You know 네가 원한 걸. Keep going.
민채 언니가 끝났습니다.
Crazy now.
와.
끝났어 여러분들. 좋겠다. 그러면 어차피 전 나가야 되니까 가린 거 다시 가, 찍을게요. 네. 이왕 온 김에. 가린 씨 떨립니까?
조금 네.
가린이도 고음이 떨리죠? 나이처럼 후렴 파트가 다 고음이어가지고.
맞아요.
네, 화이팅 하시고요.
화이팅.
목 조심하시고. 화이팅!
화이팅!
움직이는 대로 놀아 미친 듯이 놀아. Hey hey.
우리가 이제 여기 어, 후렴구 부분을 단체로 같이 부를 예정이거든요.
네.
단체로 들었습니다. 자, 어, 우리 후렴 어, 멋지게 아, 하도록 할게요. 알겠죠?
안녕.
저 이렇게 다 같이 해보는 거 처음이에요.
어, 들려 들려 나중에.
네. 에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아.
큰 소리.
놀아 미친 듯이 놀아. 내 방식대로 움직이는 대로 놀아 쉬지 않고 놀아. 하고 싶은 모든 걸 하면 돼. Yeah, yeah.
수고하셨습니다.
얘들아, 우리 끝났어.
수고했어 다들.
와, 진짜
다들 고생했어요 여러분들.
믿기지가 않다. 안녕.
이거 안 껐다.
헐. 갈게요. 안녕. 안녕.
하고 싶은 모든 걸 하면 돼. Yeah, yeah. Hey, hey. 네 거야, bow, wow, wow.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녹음이 끝났습니다. 아, 오늘 녹음을 아, 들어보니까 아, 십 점 만점에 유쌤이 네?
십 점. 십 점.
어? 전체 본인은 십 점?
와. 오늘 애들이 다 너무너무 잘해가지고 그래서 십 점이라고 전 얘기한 거예요.
아, 다 잘해서.
네.
자, 오늘 녹음했는데 어, 이제는 진짜로 프로의 느낌이 여러분들에게서 아, 느껴진 하루였습니다.
와.
자, 여러분 우리 노래 제목이 뭐죠?
놀아!
우리가 요새 밖에서도 자주 못 놀고 우리가 놀 수가 없으니까요. 아, 피어스의 음악을 통해서 여러분들 해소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아, 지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우리 뮤비도 나와 있고요.
자, 멜론에도 음원이 올라와 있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여러분들. 아, 노래가 너무 신나요. 유쌤은 운동할 때 지금 이 노라를 들으면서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어, 좋아요.
네.
운동 놀아 미친 듯이 놀아.
헬스를 그렇게 한다고요?
아니 아니야.
그리고 집에서 좀 살짝 울적할 때 기분이.
아, 맞아요.
아, 이 노래를 듣는 순간 기분이 엔돌핀이 다 올라옵니다, 여러분.
나죠.
자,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어, 우리 노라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이제 우리는 어, 뮤비 촬영 날만을 기다리면서 어, 댄스 연습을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어, 그럼 여러분 뭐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빨리 가고 싶으신가 봐요.
아니죠. 엄청 빨리 했네. 구독과 좋아요.
자, 지금 마지막 네, 사진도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됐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바이바이.
저희가 고기를 먹으러 왔어요. 이미 몇 입 먹은 상태긴 한데 지금 생각이 났기 때문에 맞아요.
힘을 내기 위해서. 짜자잔. 와우.
이렇게 녹음을 열심히 하고 고기 먹는 건 난 진짜 행복해.
너무 행복해요.
맞아요. 열심히 한 보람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완전 맛있어요.
와우!
먹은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엄청난 반팔을 입고 더워요.
와, 우와, 초점 진짜 잘 잡혀, 진짜로? 우와, 우와! 음, 맛있지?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티비를 검색해 주세요.
놀아 미친 듯이 놀아 내 방식대로 움직이는 대로 놀아 쉬지 않고 놀아 하고 싶은 모든 걸 하면 돼. Yeah, yeah. 떠들지 말고 make it bounce. Hey, hey.